안녕요. 어, 삼각함수 단원 중단원 마무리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여기 단원은 제가 수업 시간에 몇 문제는 풀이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어, 여기는 십칠 번부터 이십 번 발전 문제만 풀이를 해드릴게요. 교과서 구십오 쪽이고요. 일단 십칠 번입니다. 함수 y는 a 코사인 b x 마이너스 c 플러스 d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 b, c, d에 대하여 a, b, c, d 곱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a는 양수, b도 양수, c는 영과 파이 사이의 값이라고 돼 있네요. 일단 이런 문제는 그래프를 보고 얻을 수 있는 정보를 다 찾아내면 되는데 주기부터 볼게요. 일단 주기에 영향을 미치는 애는 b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코사인 그래프 한 주기 개형을 사, 찾아보면은 여기 팔분의 오 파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서 팔분의 이십오 파이에서 딱 끝이 나죠. 그래서 주기는, 이 그래프의 주기는 팔분의 이십오 파이에서 팔분의 오 파이를 뺀 팔분의 이십 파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정리해서 어, 이분의 오 파이네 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때 이 주기 구하는 거 여기 x 앞에 뭔가 곱해져 있으면 요 bx가 원래 코사인 주기 이 파이가 되게 하는 x를 찾으세요. 그럼 그게 주기입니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요 x가 지금 현재 이분의 오 파이이기 때문에 x자리에 이분의 오 파이를 넣어서 b를 찾아보면은 b는 오분의 사라고 찾을 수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c, 평행이동에 영향을 미친 요 c를 찾아볼게요. 보니까 <coughs> 기침이 나네. 어, 요 지금 평행이동 얼마나 된지 보니까 지금 코사인 하나의 주기 그래프가 여기 팔분의 오 파이에서 시작하는 걸로 지금 이동이 돼 있죠. 원래는 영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팔분의 오 파이, 시작 지점이 팔분의 오 파이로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영에서부터 팔분의 오 파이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C는 그래프를 보자마자 팔분의 오 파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할 게 어, 최대 최소에 영향을 미치는 A와 D를 구해볼게요. 지금 보면은 최대값이 삼으로 나와 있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음, 지금 최대값은 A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A 플러스 D를 한 게 최대값 삼이 될 거고, 어, 마이너스 A 플러스 D를 한 게 최소값 마이너스 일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연립해가지고 풀면 어, D는 일이 나오고 D가 일이니까 A는 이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A, B, C, D의 값을 구해보면 A, B, C, D는 어, 이 곱하기 B 어디갔어? 어, 오분의 사 곱하기 팔분의 오 파이 곱하기 일이니까 계산을 해보면은 어, 파이가 나오네요. 네, 구하는 값은 파이입니다. 자, 십구 번 풀이하겠습니다. 자, 사인 일 도의 제곱부터 사인 팔십구 도의 제곱까지 합을 구하라는 문제네요. 어, 이런 문제는 어, 삼각함수 표에서 이게 값을 다 찾아가지고 제곱해서 더하는 건 너무 어렵잖아요. 어, 그래서 어, 약간의 이제 삼각함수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어, 요령껏 푸는 문제인데, 일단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아는 성질 중에 요게 있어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어, 요거는 무슨 성질이냐? 어, 더해서 구십 도가 되는 각들이 있어. 다시 말해서 알파와 베타라는 각이 있어요. 그리고 두 각을 더했더니 구십 도가 된대. 어, 요런 경우에는 사인 알파 값과 코사인 베타의 값이 같다. 어, 요런 성질이 있거든요. 어, 각을 변환할 수 있는 삼각함수 성질. 요거를 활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사인 팔십구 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인 팔십구 도는 더해서 구십 도가 되는 그 코사인 각, 음, 그거랑 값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코사인 일 도랑 값이 똑같아요. 그러면 이 문제에서 사인 팔십구 도의 제곱, 요거는 코사인 일 도의 제곱이라고 바꿔서 쓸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얘가 코사인 일 도의 제곱이야. 그럼 요렇게 어, 두 개 엮으면은 일이 되죠? 마찬가지. 그러면 얘랑은 사인 팔십팔 도의 제곱이랑 엮으면 얘가 코사인 이 도의 제곱이 될 거니까 또 일이 돼. 음, 이런 식으로 다 짝을 지어주면 이제 지금 여기 더해지는 항의 개수가 일 도부터 팔십구 도까지 더하고 있으니까 팔십구 개거든요. 그래서 그 더해지는, 아니, 그 짝을 이루는 항의 개수가 총 사십사 개가 나오고 마지막에 한 개 외로운 아이가 생겨. 식을 적어볼게요. 일단 사인 일 도의 제곱 더하기 사인 팔십구 도의 제곱, <laughs> 팔십구 도의 제곱, 그 다음에 사인 이 도의 제곱 그 다음에 사인 팔십팔 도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대칭이 되는 위치에 있는 애들을 짝을 지어서 적어줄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사십사 개가 이게 짝이 이루어진 다음에 마지막에 하나 남는 애는 사십오 도, 어, 얘 외로운 아이, 얘 하나 남아요. 그러면 다시 적어보면은 이 식은 사인 일 도의 제곱 더하기 얘 각 변환하면 코사인 일 도의 제곱이 되고요. 얘는 사인 이 도의 제곱 더하기 코사인 이 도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이게 총 사십사 개가 있을 거고 사인 사십오 도의 제곱 혼자 이제 있겠죠. 그러면 지금 얘네들은 다 일이잖아. 일이 총 사십사 개가 있을 거고요. 사인 사십오 도의 제곱이 하나 남아있죠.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잖아요. 이분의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이. 그래서 이분의 일이 되겠네. 그래서 결국은 사십사 더하기 이분의 일이 돼서 이분의 팔십구, 얘가 이제 답이 되겠습니다. 십조잉. 이십 번 풀이할게요. 어, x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 작은 범위에서 부등식 코사인 x가 사인 x보다 작다. 어, 요거를 풀래요. 요거는 일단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일단 이렇게 그래프 그릴게요. 영부터 이 파이까지니까 음, 일단 사인 x부터 그리겠습니다. 사인 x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이 파이, 여기 파이. 그 다음에 코사인 그릴게요. 코사인은 일에서 시작해서 이분의 파이일 때 갔다가 파이일 때 여기 내려가고 이분의 삼 파이 오고 이렇게 생겼죠? 아, 그래프 너무 못 그렸네. 아무튼 그래가지고요. 일단은 지금 문제에서 사인 x가 코사인 x보다 큰 쪽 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노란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겠죠. 사인이 코사인보다 큰 쪽. 음, 그러면 이때의 그 x, x가 뭔지를 찾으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지금 보면은 요 지점은 어디냐면은 어, 코사인이랑 사인의 값이 같은 지점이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어, 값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코사인이랑 사인이 같아지는 값은 이분의 루트 이, 사십오 도일 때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지점이 사분의 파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y값이 이분의 루트 이인 지점이 하나 더 있죠. 여기도 있죠. 우리는 이 지점을 어떻게 찾냐면 여기 이분의 파이부터 정확하게 사분의 파이 왼쪽으로 간 만큼이랑 정확하게 대칭이야. 그래서 오른쪽으로도 사분의 파이만큼 간 곳이 여기 지점이에요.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요 파이를 기준으로 정확하게 점 대칭인 지점이 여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인 지점이고 어, 이 지점은 어디냐? 파이로부터 정확하게 사분의 파이만큼 간 지점이에요. 그래서 사분의 오 파이가 돼. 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시 노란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범위니까 x는 사분의 파이부터 사분의 오 파이까지 어, 요렇게 되겠습니다.